한 소년이 연을 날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연이 너무 높이 올라가서 시야에서 사라졌어요. 그런데 그 연 줄을 감고 있는 그 실타래가 점점 더 팽팽해지니까 실타래를 풀어가면서 연을 띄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지나가던 어떤 아저씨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야, 너 연 날려? 네. 근데 연이 어디 있어? 안 보이잖아. 연이 없어진 거 아니야? 끊어져서 도망갔나 봐. 아니에요, 아저씨. 연이 안 보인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실타래에 팽팽하게 연결된 연이 저는 느껴지거든요. 보세요. 이 지금 실타래 잡아보세요. 엄청 팽팽해졌어요. 이게 지금 연이 저 하늘을 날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소년은 연이 보이지 않는다는 행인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실타래를 풀며 자신 있게 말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뭐래도 내 안에 확신이 있으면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신 거 믿습니까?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 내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느껴지고 믿어지기 때문이에요. 또 우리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정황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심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것이 믿어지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흔들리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성경에는 많은 이들의 신앙 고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뿐만 아니고 도마도 부활하신 주님에게 이런 고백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8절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께 나온 나다나엘 역시 예수님께 이런 신앙 고백을 합니다. 요한복음 1장 49절 시작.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많은 사람들이 오, 제가 보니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네요. 하나님이시네요. 이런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기생 라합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예요. 그들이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참으로 멋진 신앙 고백 아닙니까? 라합이 누구예요? 신분이 뭐라고요? 기생. 기생이 뭔지 알죠? 기생은요, 신분이, 직업이 기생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돈을 주면 술도 주고요. 누구든지 돈을 주면 몸을 내줄 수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입에서 이런 신앙 고백이 나온다는 거 참으로 아이러니하죠. 그리고 사실은 이 라합은 히브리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고 여리고성에 살고 있던 가나안 민족, 다른 말로 하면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이방인의 입술에서 이런 고백이 나온다고 하는 거 참 귀한 일입니다. 이 고백이 무슨 내용이냐면 하나님만 온 땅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신다. 하나님만 온 세상의 왕이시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은 어떠해야 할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그러면 어떻게 라합이 이렇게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의 생각에는 이방인들은 구원에서 제외. 그리고 여리고성에 살고 있던 기생 라합이 구원에서 제외되지 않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신기한 거예요. 2장 1절 우리 말씀 읽어보면요. 같이 읽어요. 시작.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왜 하필 이 집에 들어갔는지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요즘 뭐 우리로 이해하기 쉽게 주막이나 또는 뭐 술집 아무나 들어가도 돼요. 특히 남자들이 들어가기는 뭐 이유가 없이 들어가도 되는 집이잖아요. 그리고 정해진 뭐 일반 개인집 같으면 주인만 들어갈 수 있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집이어서 그 집을 하나님이 택하셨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서로는, 사고로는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는 자격도 없고 조건도 안 되는 사람이었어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을 이제 명령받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의 첫 성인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전에, 정복하기 전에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알고 싶었어요. 그 옛날 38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여호수아를 비롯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도 그 모세가 어떻게 했는지를 기억하면서 여리고성을 정탐하고 오도록 2명의 정탐꾼들을 보낸 것이었어요. 여호수아는 그 여리고성을 공격하기 전에 그 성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했어요. 인구는 얼마나 되는지, 성은 얼마나 높은지, 얼마나 강한지, 그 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지금 그 사기는 어떠한지, 군사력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지, 언제 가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정탐꾼들을 보낸 거예요. 그런데 이 정탐꾼들이 마침 라합의 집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해 온대 라고 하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졌었던지라 여리고 왕도 긴장하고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행동을 예의주시하며 여리고 모든 사람들이 초긴장하고 있었던 터라 낯선 사람이, 그것도 외부인이, 이 가나안 사람이 아닌 외부인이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갔대라고 하는 소식은 금세 퍼졌고 이 말이 여리고 왕에게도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리고 왕이 라합의 집에 사람을 보냅니다. 너희 집에 지금 외부인이 왔지? 당장 끌어내. 그런데 이때 기생 라합이 뭐라고 말하냐면, 맞아요. 왔었는데요. 바로 갔어요. 사실은 이미 숨겨 두었었거든요. 그리고 빨리 가면 아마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그들을 돌려보낸 후에 라합은 자기가 숨겨둔 지붕으로 올라가서 정탐꾼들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광야 40년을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 우리 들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여리고성 주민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공격할 걸 알기에 벌벌 떨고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방 여인인 기생 라합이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들었기 때문이었어요. 우리 여호수아 2장 10절 11절 읽어요. 시작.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들었음이라. 듣고 듣자 곧 마음이 녹았다. 그러니까 그 기적의 현장에, 역사의 현장에 라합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들었어요. 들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을 향한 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을 듣고 들었더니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무엇을 듣는가가 대단히 중요해요. 여러분 요즘은요, 핸드폰 켜면요 세상에 온갖 소리가 다 들려요. 우리가 이것이 옳은 소리인지 그른 소리인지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우리가 휘둘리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늘 부탁드리잖아요. 아침에 눈 뜨면 찬양을 들으세요. 내가 나를 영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찬양을 듣고 말씀을 암송하라는 이유도 찬양을 들으면 내 마음이 은혜로워지고 하나님과 연결되어집니다. 그리고 말씀을 암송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힘을 주고 용기를 줘요. 그래서 우리는 말을 들을 때 가려서 들어야 됩니다. 찬양 계속 듣게 되면요, 나도 모르게 그 찬양이 흥얼거려져요. 그런데 나도 모르게 TV에서 흘러나오는 유행가 한 소절 들으면요, 나도 모르게 가다가 자꾸 그 유행가가 머릿속에서 하고 나중에는 입에서 나와요. 경험 있는 분 지금, 예, 그쵸? 경험 다 하시잖아요. 또 누가 나에게 나쁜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하루 종일 그 말이 안 떠나요. 그래서 저는 특히 가족들끼리는 엄마들이 이렇게 말하죠. 나는 틀린 말은 안 해. 너는 이것만 고치면 돼. 고쳐져요? 안 고쳐져요? 안 고쳐지고 기분만 나빠요. 자존심만 무너져요. 그래서 가족들끼리도 틀린 말 하지 말고 위로의 말, 격려의 말, 사랑의 말 합시다. 옆 사람에게 우리 위로의 말 합시다. 바른 말 하지 말고 사랑의 말 합시다. 틀린 말 안 한다고 바른 말 하는 게 하여튼 그냥 콕콕 쑤시는 그런 말들을 자꾸 하면 그 말이 위축시키고요, 좌절하게 만들고 낙심하게 만들어요. 요즘 세상이 너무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 때문에 더군다나 사실이 아닌 것들을 이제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상처받고 정말 어쩔 줄 몰라 하다가 진짜 스스로 생명을 포기하는 일도 많지 않습니까? 우리는 은혜로운 말만 하고요, 좋은 말만 해야 돼요.
그런데 오늘 기생 라합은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놀라운 그 일을 듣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겼어요. 근데 바울도 이렇게 말하거든요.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읽어요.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오늘 내가 무엇을 듣는가 참 중요합니다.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면. 왜 예배를 빠지면 안 되냐면, 예배를 자주 드려야 되냐면, 왜 우리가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암송해야 되냐면, 듣는 것이 내 삶이 되고요, 듣는 것이 나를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대요. 그런데 들음에도 우선순위가 있는 거 아십니까? 많은 정보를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이야기를 들어요. 걸러야 돼요. 사실은요, 기생 라합이 하나님에 대한 정보도 들었지만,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일도 들었지만, 그보다 여리고 왕의 이야기도 들었거든요. 우리 여리고 왕의 이야기를, 여리고 왕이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 집에 외부인이 침입했지, 그 사람 끌어내. 근데 기생 라합은 여리고 왕의 말을 듣지 않고 그 사람을 숨겨줘요. 그리고 보호해 줍니다. 여호수아 2장 4절 말씀 읽어요. 시작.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6절도 볼까요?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아멘. 그러니까 여리고 왕은 그들을 숨기면 안 돼, 그들을 끌어내, 밖으로 쫓아내라고 했는데, 라합은 그들을 끌어낸 게 아니라, 여리고 왕 말을 들은 게 아니라 그들을 숨겨줬어요. 왜요? 여리고 왕보다 더 높으신 왕 하나님, 온 세상의 왕 되신 하나님을 더 두려웠기 때문이었어요. 이는 마치 죽음을 각오하지 않으면요, 이런 일을 할 수 없어요. 여리고에 살고 있는 라합이 여리고 왕을 외면했다? 무시했다? 그리고 나중에 그게 들통이 나면요, 거기서 라합은 살 수 있겠어요? 왕의 명령을 어긴 너를 능지처참하리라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합은 왕의 명령보다 온 세상의 왕 되신 하나님의 명령을 선택한 거예요. 마치도 히브리 산파들이 출애굽기에서 출애굽하기 전에 출애굽 1장에 보면 애굽 왕 바로가 히브리 산파들에게 이스라엘 여인들이 아기를 너무 많이 낳아요. 잘 낳아요. 그러니까 남자를 낳으면 다 죽여라, 아니면 나일강에 버려라 했는데, 그들이 바로 왕의 명령보다 온 세상의 왕 되신 하나님의 명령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죽이지 않고 살려요. 그리고 애굽 왕이, 야, 너희들 왜 내 말 안 들었어? 내 명령을 거역하는 거야? 아니요, 그럴 리가 있나요? 저희가요, 조산하러 가면 해산하는 걸 도우러 가면 히브리인들이 얼마나 건강한지 벌써 아기를 낳았어요. 남잔지 여잔지 그들이 이미 다 보았는데 저희가 어떻게 그 아이를 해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아기를 보호합니다. 이유는 애굽 왕 바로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출애굽기 1장 17절 시작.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바로 왕의 명령을 어겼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복을 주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이 세상 사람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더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그 얘기 하려다가 딴 데로 갔네요. 유튜브 안 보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요즘은 70, 80 되신 분들도 나름대로 그분들이 소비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워낙 많으니까 보세요. 근데 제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지도 않은 그런 정보들을 많이 우리가 소비하기보다 적어도 설교 한 편 듣고 찬양 하나 듣고 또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라합은요, 그 밤에 정탐꾼들을 숨겨줬습니다. 그리고 조건을 내걸어요. 내가 여리고 왕의 말을 무시하고 여리고 왕의 명령을 거부하고 당신들을 숨겨주었는데 저 부탁이 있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날 라합 저를 구원해 줄 것은 물론 우리 부모와 형제와 친족들을 다 구원해 주세요. 여호수아 2장 13절 조건이에요. 시작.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아멘. 여러분, 이 라합의 모습을 보면요, 와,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고 있어요. 여리고 왕에게 내 생명이 달려있는 게 아니라 여리고 왕이 우리 가족을 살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살리는구나 하는 걸 믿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날 살린다고 하는 확신이 여리고 왕보다 하나님 말씀 순종할 수 있는 이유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라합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날 그 부모와 형제와 온 친척들을 다 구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위대한 진리를 발견해요. 한 사람의 희생이, 한 사람의 용기가, 한 사람의 믿음이 온 가족을 구원하는구나.
사실 이런 모습은 사도행전 16장에서도 볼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수감되어 있을 때 찬송하고 기도했더니 옥터가 흔들리고 감옥이 열렸네요. 간수가 자다가 깨어보니 문이 다 열렸어요. 와, 이 죄인들이 다 도망갔구나. 그 당시 죄인들을 놓치면 자기가 지키는 죄인들이 도망가면 자기가 대신 이제 죽든지 감옥살이를 하는 그런 제도가 있었대요. 그래서 나는 죽었구나 하고 이제 자결하려고 하는 순간, 잠깐, 우리 안 도망갔어. 다 여기 있어. 죽지 마. 그러니까 너무 깜짝 놀라서, 야, 문이 열렸는데 안 도망갔어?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뭐야? 그리고는 그에게 무릎 꿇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지 길을 가르쳐 주세요. 그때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백부장 고넬료도 그래서 그 간수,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빌립보 교회의 성도가 되었고 그 가족 모두가 빌립보 교회의 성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백부장 고넬료도 사도 베드로를 초청해서 하나님 말씀 들을 때 혼자 말씀 듣지 않고 일가와 친척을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았어요. 사도행전 10장 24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아멘. 여러분, 우리도 기생 라합처럼 고넬료처럼 빌립보 감옥의 간수처럼 온 가족을 구원하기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 일로 인하여 기생 라합은 자신과 가족들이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더 크고 놀라운 엄청난 복을 받았어요. 어떤 복 받았나요? 기생 라합, 이방인, 가나안 여인 라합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복을 받았어요. 마태복음 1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이방인은 부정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됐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더군다나 여자들은 그 당시에 사람도 아니에요. 물건이에요. 남자에게 종속된 물건으로 여겨졌는데 예수님의 족보에 4명의 여자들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3명은 이방인이에요. 다말, 룻, 라합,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까지 4명의 이름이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데 이건 정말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죠. 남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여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얼마나 많이 배웠냐, 못 배웠냐, 가졌냐, 못 가졌냐, 신분이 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차별 없이 모든 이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신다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이제 라합이 예수님의 조상이 됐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고조모가 되었죠. 신약성경에서도 라합의 이런 모습을 그가 믿음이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1절 읽어요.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기생 라합을 믿음의 사람으로 평가하죠. 야고보서도 2장 25절에 보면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요. 시작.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아멘. 자, 이 기생 라합이 믿음으로 이렇게 행했다라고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생 라합이 성경의 이름이 기록되다니요. 여러분들에게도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앞으로 10년 후에, 20년 후에, 아니 50년 후에 우리 교회 역사에 여러분들이 기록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모습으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으로. 여러분, 이런 사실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은 신분이나 혈통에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 누구든지 믿음으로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그 사람의 과거가 어땠든지 현재의 삶이 어떠하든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혈과 육으로 받을 수 없으며 오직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피데이를 진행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더 많은 이들에게 들려주기 위함이에요. 라합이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들었어요. 하나님에 대하여 들었어요. 들었더니 놀라운 역사가 있었어요. 해피데이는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들려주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부지런히 들려줘야 할 이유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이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일을 들었다 못 들었다? 기생 라합만 들었겠어요? 여리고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이 광야에서 하나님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다 들었다. 1번은 다 들었다. 2번은 라합만 들었다. 1번, 2번 다 들었어요. 지금 가나안 땅을 점점 향해서 오면서 놀라운 기적을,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들을, 야, 이런 일도 있었대, 저런 일도 있었대, 오 진짜? 우와 대단하다. 그런데 그 일을 하나님이 하셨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하지 않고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 먹고 여기까지 왔대. 오 정말?
그 이야기를 여리고 살고 있는 사람이 다 들었어요. 그런데 왜 유독 라합만 반응했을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이야기를 듣지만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에게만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저는 여러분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에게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가난에 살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지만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으니까 그들에게는 구원이 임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는 한 알의 밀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누구의 수고와 헌신이 없이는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왕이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놀라운 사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듣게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에피데를 통해서 해야 하는 것은 라합이 목숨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주었습니다. 우리의 희생과 헌신, 라합의 희생과 헌신으로 그 가족이 구원받았던 것처럼 우리의 희생과 헌신을 통하여 누군가가 구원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왕이심을 믿는다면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도 라합처럼 흔들리지 않는 위대한 신앙 고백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이 신앙 고백을 저 사람, 아직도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이 소년이 감고 있는 이 그 실 다리를 통해서 야, 연이 지금 저 하늘에 아주 팽팽하게 높이 높이 올라가고 있어 라고 확신하고 누가 말해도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우리 손에 잡히지 않아도 살아계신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시고 온 세상의 왕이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이 길만이 영혼을 구원할 수 있고 이 길만이 우리를 영원히 살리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